밭에서 나는 쇠고기라는 콩, 콩이 신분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고? 이소플라본이란 콩을 포함한 몇몇 식물에 들어있는 천연 화학물질이야. 이소플라본은 특히 대두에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 몸속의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분자 구조가 비슷하고 실제로 호르몬 수용체에 결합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식물성 천연 에스트로겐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어. 이소플라본에는 대표적으로 제니스테인과 다이드제인이라는 주요 성분이 들어있고 그중 제니스테인은 이소플라본 중에서도 가장 활성이 강한 성분인데 항산화 작용이 강하고 세포 증식 억제 효과가 있다는 특징이 있어서 유방암, 전립선암 등 호르몬과 관련된 암 예방에 도움을 줘. 또한 혈관 확장 작용으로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주고 뼈대사의 작용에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특징이 있어. 다이드제인은 장내 세균에 의해 에쿠올이라는 성분으로 대사되는데 이 에쿠올이 바로 에스트로겐의 유사작용을 하는 성분이야. 안면홍조, 기분 변화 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등의 효과가 있지. 놀랍게도 이 모든 기능이 바로 이소플라본의 성분들이라는 사실. 전통적으로 콩으로 만든 음식을 주로 섭취하는 한국, 일본 등의 국가가 서양인들보다 갱년기 증상이 적다고 하니 콩에 든 이소플라본의 효과가 정말 대단한 것 같지? 그렇다면 이렇게 몸에 좋은 이소플라본은 어떻게 섭취할 수 있을까? 가장 좋은 건 이소플라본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 콩식품을 먹는 방법이야. 다만 모든 콩이 이소플라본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 해. 이소플라본이 많은 콩은 대두와 국내산 검은 콩인데 흔히 우리가 아는 콩가루, 두부, 청국장, 된장, 두유를 만드는 주 재료들이라 대두와 검은 콩을 함유한 식품들만으로도 쉽게 이소플라본을 섭취할 수 있다는 점. 단, 영양 보충제처럼 과다 복용하는 건 피하고 식품을 통한 자연 섭취가 가장 좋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 의견이니 참고하자. 한편 이렇게 몸에 좋은 이소플라본에 대해서 잘못 알려진 상식들도 있어. 영유아에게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거나 이소플라본이 불임을 유발한다는 등의 이야기들도 있지. 하지만 이건 모두 사실이 아니야. 미국 농무성 산하 아칸소 아동영양센터에서는 콩 속의 이소플라본은 유아에게서 여성 호르몬처럼 작용하지 않는다고 발표했을 뿐 아니라 2008년 미국 소아과학회에서는 콩 속의 이소플라본이 인간의 발달, 생식 혹은 내분비 기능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결론 내릴 수 있는 증거는 없다고 발표했어. 또 이스라엘 보건부에서는 콩과 성조숙증 사이에는 연관성이 없고 오히려 성장기에 섭취하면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지. 이외에도 어려서부터 콩 유아식 또는 분유를 섭취한 800여 명의 아이들을 성인이 될 때까지 추적 조사한 결과 임신 결과 또는 성장에 있어 차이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고, 브라질 상파울로 주립대학교의 최신 연구에서도 콩 섭취와 사춘기 발병에 대해 체계적으로 분석한 결과 유아동기에 콩을 섭취해도 아이들의 조숙한 사춘기의 위험은 나타나지 않았고 초경의 나이나 키에서도 연관성이 없었다고 해. 이소플라본 생각보다 더 좋은 녀석인 것 같지? 오늘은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는 별명에 딱 맞는 콩 속의 능력자 이소플라본에 대해 알아봤어. 다음엔 또 어떤 식품이 위키에 등판할지 기대해줘.